모두 모두 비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요즘에 포켓몬빵 많이들 드시고 계신가요? 의정부에서는 포켓몬빵을 아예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안 먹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그러더라고. 비누님 아직도 포켓몬빵 못 먹어봤냐는 환상의 포켓몬 같은 거죠 뭐. 근데 오늘 예, 제가 그래가지고 이 약간 전문가를 모셨어요. 이 뿌띠뿌시를 계속 모으셨었고 전문가라고 하셔가지고 인터넷에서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은 이분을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 컬렉션도 좀 보고 일단은 오라고 연락을 드렸는데 또 안 오시네요. 기다리다가 너무 늦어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미, 미리 지금 촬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오 분 정도 늦으실 것 같다고? 아니 저번에 중고거래 할 때도 그분 십오 분 늦으셨었는데 또 요, 요즘에 십오 분씩 늦는 게 유행이냐?
한평생이 지난 후.
아, 예. 아, 오셨다고 하네요. 예. 어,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아, 카메라 여기 보면.
아, 예, 예. 여기, 여기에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 혹시 저번에 저 본 적 없으세요?
네?
혹시 중고거래 하신 적 없어요, 최근에?
아니요, 전혀요.
아, 제가 듣기로는 전문가라고 하셨어요.
예.
저희 직원이 포켓몬 전문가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아, 예.
네.
여기 보고 하면 되나요?
네네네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이십 년 정도 포켓몬만 연구해온 제임스라고 합니다.
제임스요?
예, 예.
아, 외국분이신가요?
아닙니다. 그 충남 보령 출신입니다.
아, 진짜 성함이 제임스이신 거예요?
원래 그렇게 궁금한 게 많으세요?
어, 이상한, 아, 이 저번에도 누가 나한테 이렇게 추궁했었는데. 원래 이렇게 인터뷰 요청을 저희가 하면은 한 이삼십 분 일찍 와 계시거든요.
예, 예.
오늘 또 보니까 저 십오 분 정도 늦으셨어요.
예, 예. 예, 예.
왜 늦으셨어요?
그게 중요한가요?
똥 싸다 오셨어요, 혹시?
아유, 전혀요. 전혀, 뭐, 저는 평생 똥을 싸본 적이 없습니다.
아, 똥을 싸본 적이 없다고요?
예, 예. 포켓몬들 똥 안 쌉니다.
<laughs>
저도 포켓몬 전문가로서 포켓몬들을 더 깊이 연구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생활 패턴을 따라가야 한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현재는 지금 포켓몬 볼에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네. 포켓몬 볼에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 똥을 안 싸신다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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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일단은 알겠습니다. 아, 뭔가 전문가의 그런 냄새가 스멀스멀 막, 어, 예, 풍겨오는데. 네, 어쨌든 간에, 예. 어, 제가 그 요즘에 포켓몬 뿌띠뿌실 되게 유행하잖아요.
아, 예, 요즘에 다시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전문가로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요즘에.
예. 네네. 아, 그래요? 아, 지금도 그러면은 포켓몬빵 좀 어떻게 먹고 또 모으셨, 모으시고 계시나요?
예, 예.
지금 것도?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포켓몬스터를 원체 사랑한 나머지 한 이십 년 정도 전에는 제가 어릴 때부터 포켓몬스터 빵을 먹으면서 그때는 이것도 좀 모아왔었는데 현재는 이런 소중한 존재를 제가 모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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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안 모으고 있다는 거잖아요.
뭐 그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겠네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은 근데 진짜 여기 가지고 오신 게 제가 듣기로는 정말 이십 년 전에 모았던 그 뿌띠푸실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진짜 이십 년 전에 모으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중학생 때.
중학생 때?
예, 제가 중학생 때 모았어요.
어, 중학생 때면 죄송한데 어, 몇 년 전이죠? 한 이십오 년 전인 것 같은데요?
저 아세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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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모르죠.
예.
아니, 오늘 예, 처음 뵙는 거니까. 네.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좀 보여드리면 좋을까요?
아, 예, 예, 제 카메라가 또 있어가지고 진짜 오래돼 보여요.
아, 예, 진짜 그 비누 씨처럼 좀 꼬질꼬질한데, 예?
되게 꼬실꼬실해요. 네? 제가 잘못 들은 거죠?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야, 이거 진짜 옛날 거다.
예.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요.
네. 요즘에 모으시는 분들 보면은 이거를 이렇게 뜯어서 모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뭐 클리어 파일이나 이런 데 따로 있는 거 그 자체를 이렇게 모으시더라고요.
네네. 아, 맞아요. 이렇게 스티커 떼지 않고 다 그거를 다 하나하나 다 실, 실을 이제 그 뭐냐, 어, 아니야.
예. 비니루요. 예, 이게 전문 용어로 비니루라고 합니다.
네네. 아니, 잠깐만요. Slander, slander요. Slander.
네?
Slander라고 하죠. Slander.
제가 포켓몬 관련 유학파거든요.
네.
스탠포드에서는 이걸 비니루라고 합니다.
아, 우리 어렸을 때는, 제가 어렸을 때는 책받침 뒤에다가 그렇게 모았거든요. 다 부착해가지고.
맞아요. 다 어딘가에 다 붙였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는 남들보다 조금 더 똑똑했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책받침이나 이런 데 붙이지 않고 이런 데 따로 모아놨다.
네. 아, 클리어 파일에다가.
예, 예.
근데 이게 보니까 또 조금 더 똑똑하셨으면은 클리어 파일 안쪽에다가 부착해서 예, 스티커가 이렇게 상처나지 않도록 할 텐데 그냥 클리어 파일 위에다가 <laughs> 부착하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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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포드 출신입니다.
<laughs> 아, 스탠포드 출신이세요?
예. 뭐 더 똑똑했다면 이런 발언 자체가 좀 불편하네요.
아, 스탠포드가 어느 나라에 있나요?
이, 일본?
이게 색깔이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옛날 거랑 요즘 거랑.
아, 예, 예. 그렇다고 들었어요, 저도.
그러니까 옛날에는 나왔던 색상인데 지금은 구현해낼 수 없는 색상이라서.
요즘 거랑 좀 다르죠?
예, 예.
어.
오, 뮤도 있다. 뮤 있어요.
어, 그럼요.
테두리에 반짝거리는 게 있네.
아, 요즘 거는 반짝거리는 게 없나요?
어, 저도 그건 잘 몰라요. 스탠포드에서는 뭐 그런 거 다 안 알려주나요?
지금 박사학위까지 받은 상황인데, 아, 그럼요.
네. <laughs> 아, 박사셨어요?
닥터 제임스라고 앞으로 불러주시고요.
닥터 제임스요?
예, 예. 그,
닥터는 의사 아닌가요? Professor 아니에요?
그건 교수고요.
아, 그러네요.
교수형 당하고 싶으세요?
<laughs> 어, 이거 보니까 이거는 이름이 없네요.
없어요. 아주 좋은 포인트를 지적하셨어요. 자, 여기서 문제. 이 포켓몬스터의 이름은 뭘까요?
롱스톤이요.
정답입니다.
무슨?
이렇게 제가 오늘 컨텐츠를 위해서, 예, 오늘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깜짝 문제들을,
네. 아, 와, 오. 스티커만 보여주는 거는 컨텐츠를 이렇게 한 십 분을 채우기가 좀 어렵기는 하거든요.
예, 예.
어, 얘도 이름 없는 게 이, 이것도 이제 맞추는 건가요?
아, 그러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어, 저 뭔지 모르겠어요. 박사님은 아시나요?
팬티입니다.
팬티요?
예.
텀이 아니라요? <laughs> 팬텀 아니에요? 팬티요?
아, 이게 학계에 논란이 좀 있어요.
아,
학계에서도 여전히 이게 팬텀이냐 팬티냐 이런 거 관련해서도 많은 박사분들이 모여서 예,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아, 첫 번째 장도 정말 다양한 게 많고 두 번째 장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오, 심지어 여기는 이브이가 색깔이 다릅니다. 이 진화형인가요?
다른 이브이입니다. 이게 사실 같은 이브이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 이브이는 그 정브이, 이게 옆브이.
네.
그래서 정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정브이.
네. 옆 부위가 만약에 앞모습을 보면요? 그럼 다시 정부위로 바뀌나요?
여전히 학계에서 논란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체적으로 어 이로친가 이러는데 아 정부이고 얘 옆부위다. 그런 차이가 있다.
예, 예, 다른 몬스터입니다. 예, 다른 포켓몬스터입니다.
어, 이거 혹시 짝퉁 아닌가요 이거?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또 민감하시구나 그런 거. 어, 얘, 얘 없네요. 여기 없는 포켓몬도 있네요.
아, 이게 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투명 포켓몬입니다.
네네.
저는 보이죠?
아, 보여요?
예, 예, 저는 보이.
이, 그 이름이 뭔가요?
예?
이름이 뭔가요?
투, 투명이?
<laughs> 아, 투명이.
예. 이게 히든 포켓몬입니다.
아, 아, 히든 포켓몬이요.
얼마나 히든이냐면 심지어 지금도 숨어 있어요.
네. 아, 지금도요?
예, 여전히 히든입니다.
지금 거의, 예. 아, 그렇구나.
네, 그렇습니다.
구 세대까지 나왔는데 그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은. 어, 여기 어 민용, 신용, 그리고 네, 아, 또 문제를 또 이거는 근데 제가 잘 알아요.
네, 네, 네. 여기서 문제. 네, 네, 네.
비누TV 인사할 때 들어가는 포켓몬이라서 안용, 망나뇽, 피뇽 이러는데 예, 망나뇽.
음. 예, 예. 망나뇽? 전 처음 들어보는데요. 망나니 아닌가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야, 이게 좀 이제 좀 친숙한 몬스터가 좀 여기는 많네요. 피카츄고, 와, 라이츄, 파이리, 리자드, 리자몽.
네. 네. 네.
와. 야, 이상해 씨도 이상해 씨, 이상해 풀, 이상해 꽃까지.
예, 맞습니다.
어, 어, 예, 꼬부기, 어니부기, 거북아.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좀 맞춰서 해놓으셨네요.
전 항상 맞추죠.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기본입니다.
아, 잘 맞추시나요, 그러면은? 정말 쉬운 거 문제 하나만 내도록 하겠습니다. 뿔충이의 첫 번째 진화 단계 이름은 뭔가요?
뿔충이의 첫 번째 진화요.
예, 예, 예. 네네.
뿔충이는 진화하지 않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뿔충이는 진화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딱충이는 뭐가 진화가 돼서 딱충이가 된 건가요?
딱딱이요.
이거는 되게 지금 색깔도 이런데 이게 어, 뭐랑 나면요 마, 마릴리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긴 포켓몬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예, 이거 혹시 와, 이런 게 있네요.
아, 예.
신기하다.
제가 최초로 발견한 포켓몬입니다.
아, 박사님이 직접 저거를 이제 발견하신 거예요?
저희 집에 있어요.
왜 안 데려왔어요 그러면?
학계가 발칵 뒤집히기 때문에.
아, 이름이 뭔가요?
과, 관역이?
투명이에 의해서 관역이.
예, 왠지 활로 쏴서 배를 맞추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laughs> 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얘네들은 또 숫자로 나와 있어요.
예, 한창 이걸 모을 때만 해도 일 세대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세대가 막 나오려고 할 때즈음이어서 거의
네네. 아, 포켓몬 스티커로 출시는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얘 이름을 모르는 거야.
그쵸.
그래서 그냥 숫자만 붙여서 나온 거네. 요, 요거 어떻게 또 중고로도 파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예, 예.
어, 얼마에 파시나요, 이거는?
제가 사실 팔고 싶지 않았는데
네. 네네. 아, 그냥 주고 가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오, 저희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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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시청자분들 보라고 이거를 진짜 주시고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제가 오늘 드리러 왔습니다. 네. 근데 비누님도 이렇게 보면은 되게 포켓몬스터 관련해서 많은 것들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네. 아, 제, 제가 컬렉션이 좀 많기는 해요. 진짜 아끼고 아껴서 모은 것들 여기 잔뜩 있거든요.
예, 예. 어우야, 이거는.
네네. 진짜 이거 가져오기 진짜 힘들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네네.
음, 돈 주고 사신 건가요?
이거에 좀 집착이 좀 가시나 봐요.
왠지 이 세 카드에 조금 왠지 예전에 봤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봤던 것 같다고요, 이거를요? 이 세 개?
아, 모르겠습니다. 아, 아, 약간 그 머리가 좀 아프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아, 좀 약간 긴가민가 하기는 하는데, 예, 예, 어, 너무 닮으셔가지고, 예, 그때 봤던 분이랑.
아유, 아니요, 전혀요. 아, 예.
아, 아무튼 간에 뭐 그냥 이 정도고 별거 없어요, 사실. 카드야, 카드야 제 거지만은. 이 뿌띠뿌실도 이 이십 년이나 된 거를 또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니까, 어, 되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네네. 음. 아, 다만 이거만 좀 약속해 주세요.
네네.
이거는 팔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누가 못 사가요. 이거 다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이건 판매가 불가능한데. 자, 아무튼 오늘 포켓몬 박사님 모시고, 예, 포 박사님 모시고 이것저것 많이 봤습니다. 예, 바쁘신데 걸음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제가 다 감사드립니다.
예, 예. 어, 그러면은 잠깐 그 잠깐 멈추고, 촬영 잠깐 멈추고 그 물이랑 좀 가져와요. 물 좀, 물 좀 가져오고 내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예.
예, 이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야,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이게 지금 아직도 녹화가 되고 있는 거죠? 제가 새로 나오는 포켓몬들이나 포켓몬 카드 혹은 띠부띠부실을 어떻게 모으는지에 대해서 시청자분들께만 좀 먼저 공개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새로운 포켓몬을 모으는 방법은 이렇게 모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남이 모은 걸 가져간다. 자, 그러면은
Five minutes later.
아, 박사님 어디 가셨어? 야, 나 등급 카드 다 없어졌어! 야, 이거 도둑놈이네! 아, 도둑놈이었네! 아! 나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빨리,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 제가, 여기 저희가, 저희 문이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나갈 수 있는 문이거든요? 뭔가 이상한, 어, 잠깐만.
이 지역이 뭔가 수상해.
잡아대라!
이거는 내 거잖아!
<laughs>
오지마! 이거는 내 거였잖아!